가수로 데뷔해 화가로도 활동하는 솔비가 개인전을 열었습니다. 대중에겐 한없이 쾌활하게 비춰지지만 그림을 시작한 이후 진지한 내면을 발견했다고 말했습니다. 박효정 기자입니다.
커다란 캔버스 위에 몸은 붓이 되고 음악에 맞춘 움직임은 그대로 그림이 됩니다. 가수 겸 작가 솔비의 최근작으로 자신의 노래와 그림을 스스로 컬래버레이션했습니다. 우울증을 극복하기 위해 시작한 그림도 어느덧 10년 가까이. 밝은 무드의 일러스트는 추상으로 발전했고 물감이 칠해진 캔버스를 잘라 자켓을 만드는 등 다양한 예술 실험을 거쳤습니다.
가수로 데뷔했기 때문에 나는 내 음악을 그림으로 그려보겠다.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무대에서 캔버스, 그게 이제 캔버스라는 무대가 된 거고.
2006년 데뷔 이후 솔직하고 거침없는 언변으로 주목받았지만 드센 여자란 꼬리표는 늘 부담이었습니다. 2011년엔 자신을 닮은 여성이 등장하는 음란 동영상이 퍼지는 등 녹록지 않은 시간을 보낸 뒤에 그림은 상처를 극복하는 과정이었습니다.
저와 상관없이 확산되는 어떤 그런 이야기들, 예, 그런 것들이 확산이 되는 거를 저희가 막을 수가 없잖아요. 작업을 통해서 더 같이 공감을 하고 싶었고, 상처에 대해서.
유쾌한 모습이 자신의 전부라 생각했지만 그림을 그린 후에 발견한 진짜 모습은 조금 달랐습니다.
어떤 거를 잘하는지, 내가 무엇을 얘기하고 싶은지 잘 몰랐는데 그림을 그리고 나서부터는 제가 되게 진지한 사람이더라고요.
방송에선 여전히 예능감 넘치는 모습을 보여주는 솔비. 내 안에 여러 모습이 있다며 사람들에게 즐거움 또한 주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YonhapNewsTV 박규정입니다.